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 상자입니다. 오른쪽 위에 미션이 보이십니까? 제가 에픽 3개를 선택했습니다. 하나라도 먹으면 저 미션금은 제 것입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 지금 사람이 엄청 많죠? 저의 토템 상자를 참여하려고 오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지금 채널이 저는 심연4 채널입니다. 포화 상태네요. 여기는 여전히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저는 제 채널인 할렘13 채널로 가려고 했으나 오늘은 심연4 채널에서 검은 신전 고통의 지하실에 에픽이 잘 떴기 때문에 제가 다 먹어놨으니까 저는 잘 안 뜰 겁니다. 혹은 진짜 되는 날이라 제가 뜰 수도 있지만 무튼 그건 제가 정하는 게 아니라 네오플이 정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부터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캐릭 남런처 출발합니다. 근데 ADP가 좋은 건가요? 아니요, 저는 미션으로 좋은 에픽을 선정한 게 아니라 저게 제 계정에서 너무 자주 떠가지고 선택을 한 겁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계정에 자주 뜨는 에픽 세트가 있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걸 선정을 해놓은 겁니다. 오, 떴어! 축하드립니다. 벌써 2, 3픽 동시에 드셨군요. 그 다음은 4픽님이랑 제가 먹으면 되겠군요. 오, 뭐야, 분홍에서? 그것도 쌍으로 먹었다고요? 오늘 지혜인도 컨셉은 1타 2피인가? 오, 뭐야, 분홍에서 오늘 잘 뜨는데요. 축하드립니다. 아까 출발하기 전에 제가 신지도라서 에픽 잘 먹었다고 했죠? 진짜 다 먹었다고 나 안 주는 건가? 너는 많이 먹었지? 이러면서. <laughs> 소름. 그래, 아무것도 못 먹는 사람이 나올 거라면 내가 나오는 게 낫지. 떴어 떴어. 과연 축하드립니다. 이번 파티는 다 잘 먹는 건가? 나 빼고. 떴다 떴다 떴다. 축하드립니다 이빅님. 2, 3픽님이 이번 파티의 주인공이시군요. 그래도 4픽님은 엑스트라 정도는 되시는데 나는 <laughs> 건물이야? 아, 난 토템이지. <clears throat> 랜상님이 신화 먹으면 5만원이라고요? 어씨, 저러면은 먹고 싶은데? 과연 <laughs> 불가능이라뇨. 그렇지, 웬만하면 불가능이지. 오, 떴어 떴어. 축하드립니다. 어? 다 2개 이상은 드시네요. 뭐야, 나만 운 없어. 사실 이렇게 안 뜨는 거 제가 신화를 먹기 위해 액땜을 아주 세게 하고 있는 겁니다. 남런처 에픽 하나도 못 먹고 다음이나 다다음 캐릭 때 바로 신화가 뜰 겁니다. 파워 액땜.
지랄하고 자빠졌네.
그러고 보니까 신화가 떴는데 계약이나 대장장이 ADP 슈트 뜨면은 저거 두 개 다 성공하는 거 아니야. 와, 대박. 벌써부터 행복회로 다 불탔쥬? <laughs> 불타서 지금 흔적도 없쥬? 마지막 판입니다. 과연 저렇게 뜨기를 바라는 마음에. 아니 근데 런처는 진짜 하나도 못 먹는다고? 실화냐 이거? 에라이 유정임에도 없구만, 매정한 녀석. 그래도 여러분들 다 드렸으니까 됐지 뭐.
자, 그럼 두 번째 캐릭 버서커 출발합니다. 이번에는 하나는 줄 거지. 그 하나가 오른쪽 위에 있는 미션과 연관이 있길 바라며 출발. 현재 피로도 106, 지혜도 6판 돌았습니다. 에픽 하나도 안 떴어요. 맙소사 곤란한데. 주술사들인가 다 토템이네. 그러니깐요. 다들 그러시면 안됩니다. 곤란해요. 사실 신화가 뜨기 위한 빌드업이었던 것. 토템이 오늘 빨아들인 것 같네요. 빨아들인다고 표현을 하기에는 차라리 드래곤 나이트님이 용의 숨결로 다 빨아들이는 게 더 맞는 것 같은데? <laughs> 그 말 하자마자 안 하시네 그 스킬. 오, 떴어 떴어. 나는 구슬, 삼핑님은 에픽 축하드립니다. 진짜로 용의 숨결이 에픽을 다 빤 거 맞네. <laughs> 안 쓰니까 기가 막히게 뜨잖아요. 소름. 오, 또 떴어 또 떴어. 축하드립니다. 근데 드래곤 나이트이신 이핑님도 계시는데 34핑님이 드셨네요. 뭐지? 나는 안 먹는다고 쳐. 이핑님은 이제 드실 때가 됐는데 너무 안 떠서 안 되겠습니다. 주문을 원래 심연4채널에서는 안 거는데 걸어야겠어요. 제발 나라이 에픽 신화 나와라요. 얍! 까지. 그러고 보니 뜬 게 미션템이네요. <laughs> 이런? 놀림 당했는데 나? <laughs> 안돼, 대장장이라니. 어쨌든 이 채널에서 근데 대장장이가 나온다는 걸 입증한 거잖아. 오케이, 그럼 나도 먹을 수 있어 랜상아. 그렇지, 떴어 바로. 축하드립니다. 근데 내가 떠야 일단은 저 세 개 중에 하나라도 먹는 거 아니냐? 고로 이제 나도 하나 정도 먹을 때 되지 않았니? 야, 계약도 나왔네. 계약도 나왔어. 미쳤다. <laughs> 이제 ADP 쇼트만 드시면은 세 개 다 드시는데? 오, 떴성 축하드립니다. <laughs> 드디어 드셨군요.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무것도 못 먹는 사람은 없습니다. 저 빼고. 진짜 신화 나오려고 그러나 아무것도 안 주네. 미쳤네 진짜. 마지막 판인데 두 캐릭을 못 먹은 거는 한 번도 없었거든요. 유정의 미로 하나는 주라. 빔! 야! 아니 안돼. <laughs> 에라이. 진짜 신화 주려고 그러나? 자, 그럼 세 번째 캐릭 검마 출발합니다. 검마 너는 하나는 먹자. 미션 에픽이든 다른 에픽이든 이제 나도 빔을 보고 싶어. 분홍빔을 봤는데 노란빔 못 보는 건 좀 너무한 거 아니니? 오잉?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뭐야, 삼핑님 어디 가셨어요? 떴어 떴어. 축하드립니다. 일단은 시작은 이핑님부터. 이번 파티도 늦게 뜨긴 했는데 하나하나씩 떠보자고요. 액땜 2파티에서 또 했으니까 다시 3파티는 1파티 때처럼 잘 떠야 될 거 아닙니까? 오, 떴어 떴어. 축하드립니다. 에픽소울 갈려서 나왔어. 나는 빔이 보고 싶다고 했는데 왜 갈아주는 거야? 누구인가? 또 누가 튕긴단 말인가? 잠깐만. 저번에 신화 뜰 때도 1레파토리였거든요? 가능성 있는데? 아, 님은 갔습니다. 그래도 에픽 드시고 가셨으니까 시청자분들은 다 드립니다. 에픽. 떴어 떴어. 내 거다 드디어. 어둠을 지배하는 고리. 나는 에픽을 다 지배하고 싶은데 <laughs> 이제 뜬 게 저거란 말이지. 근데 심지어 반지 먹을 거면은 이 캐릭이 아니라 다음 캐릭인 검제가 먹어야 되는데 얘가 먹었다고? 오늘은 아무것도 되는 날이 아니네.
심지어 아까 제가 오 축하드립니다. 역시 분홍에서도 잘 떠야 된다니까. 심지어 제가 검은신전 고통의 지하실에서 에픽을 좀 먹었다고 했죠. 근데 싹 다 타묵이랑 중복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불안불안하긴 합니다. 오 떴어. 축하드립니다. 3픽님 잘 드시네요. 이제 2픽님도 드셔야 하는데. 오 떴어. 이번에는 아 라스트라니 라스트라니. <laughs> 3픽님은 축하드립니다. 잘 드시네. 역시 잘 드시는 분은 따로 있다니까. 근데 나는 이런 걸 먹을 게 아니라 저 미션을 성공해야 되는데 3전 3패인가 설마? 떴어 떴어. 오 뭐야? 누구야? 어? 이게 뭐야? 실화냐? <laughs> 이걸 위한 설계였어? 에픽이 이때까지 안 나온 게? 여러분들에게 항상 신화를 많이 드리다가
미션 성공.
<laughs> 또도 이게 뜨네.
와신화 뜨라고 기원했는데 진짜 뜨셨네요. 축하합니다.
다들 축하 정말 감사합니다. 다 이게 또 여러분들에게 항상 신화를 에픽을 많이 드렸었으니까.
군마가로너 랜쌍님 축하드립니다.
<laughs> 떴어 떴어.
가레네.
축하드립니다. 아무것도 못 먹는 사람 없습니다. 제가 신화 떴을 때 4픽님도 드셔가지고 저만 아무것도 못 먹었었는데 이 캐릭이 드디어 먹었군요.
역시 궁댕이 채널은 다르다.
그러고 보니 역시 할렘 13 채널에서 안 뜨더니 역시 심연4 채널인가. <laughs> 소름 돋네. 와. 오, 또 떴어. 갑자기 이렇게 준다고? 역시 여러분 이 에픽 이름대로 바라는 삶의 투지가 있어야 합니다. 사막이네. 근데 저는 군마갈 껴도 그만 안 껴도 그만인 사람이라. 배불렀다고요? 저 레이드 진짜 안 가는 사람인데? 아 군마갈 끼면 건데 폭풍의 항로가 좀 더 쉬워지겠네요. 여러분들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맞습니다. 저 레이드 안 가는 사람이라 군마갈이 필요 없다고 해서 그런지 몰라도 네오플이 그 사람만 찾아서 주는 건지 몰라도 일단 축하드립니다. <laughs> 알고 계신 분들이 있겠지만 대놓고 말하겠습니다. 이왕 군마갈 뜬 거 저는 검제도 군마갈이 있습니다. 있는데 레이드 안 가서 저거 효율을 못 봅니다. <laughs> 고작 이걸로 한다는 게 검은 신전 고통의 지하실 특별보상, 그것도 노멀 난이도로 갑니다. 제 방송 시청하시는 분들은 알 겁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분홍에서도 드셨군요. 스펙 낭비 그건 맞죠. 군마갈 뜨자마자 생각난 건 신화다. 그 다음에 미션 성공했네? 그 다음이 군마갈이네. 이거였습니다. 의식의 흐름이 그렇게 갔어요. 소름. 스트리머라고 그럴 수 있죠. 아 근데 제가 레이드를 안 가니까 진짜 신화에 대한 욕심이 거의 없어서 그런가? 근데 평범한 사람들이었으면 이렇게 어둠을 지배하는 고리, 이제는 에픽도 진짜 지배해버렸군요. 어? 반지! 반지를 먹었네 드디어. 나 드디어 레전더리 반지 뺄 수 있는 거야. <laughs> 안 그래도 아까 이거는 검제나 뜨지 이랬는데 오늘 말하는 대로 잘 뜨는데? 군마갈이지만 심흑나라니. 나 그래서 심흑나베 맞추고 있고 다 맞추면 군마갈 버릴 거예요. 레이드 가는 사람 아니라서 차라리 에픽 풀 세트이 나아요 저한테는. 깔끔하고. 계약 대장장이 ADP 사막 미션 내주신 분이 저렇게 마지막 캐릭이라고 하나 더 추가해 주셨습니다. 좋습니다. 갑니다. 갈려서 나왔습니다. <laughs> 진짜 혹시나 말하는 대로 뜰까봐 바로 말했는데 사막이었던 것.
오, 진짜 떴어. 축하드립니다. 아무것도 못 먹는 사람은 오늘은 저 말고는 없었습니다. 근데 저도 액땜이라고 생각했고 그렇게 생각하니 좋은 게 뜨기는 했네요. 그리고 다들 이 영상을 보시고 다들 원하시는 그 신화 드시길 바랍니다. 떴어 떴어. 와우, 융합된 자연의, 잠깐만, 이거 무슨 세트야? 미션 성공.
미션 성공.
오늘 진짜 되는 날이네요. 와우, 신화운의 금전운까지? 오늘 로또 구매하러 가야겠다. 안되겠다. 마지막 판입니다. 과연 유정의 밀은 걷어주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마무리까지 완벽한 토템 상자였습니다. 자, 그럼 정산 첫 번째 캐릭 남런처 읍다. 두 번째 캐릭 버서커 읍다. 세 번째 캐릭 검제 나락 있다. 이제 드디어 이거까지 껴서 심흑나베 착용할 수 있는 건가 반지. 대장장이 중복. 마지막 캐릭 검마. 순서가 세네 번째 바뀌었죠. 여러분들에게 기운도 드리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나락 읍다. 사막 읍다. 이것도 뜨자마자 해체해서 그래요. 그 다음에 토템을 했죠. 그 다음에 토템으로 해서 뜬 게 군마가래였습니다. 제가 레이드를 안 도는 사람은 정말 많습니다. 보시면 핀도도 11회 제작픽 맞추려고 가이드 돌아서 37회 플레이, 그 다음에 시로코도 잔향 무기 한번 해볼까 해서 가이드 돌아가지고 29회까지는 맞췄습니다. 레이드를 이렇게 안 도는 사람인데 그래도 이 영상에서 저는 기쁜 소식이 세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 검제가 드디어 반지를 먹었습니다. 두 번째, 미션 내주신 거 다 성공해서 축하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세 번째, 여러분들에게 군마갈 신화 기운을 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 제가 이거 군마갈 먹은 것보다 여러분들에게 이걸 보여드려서 이 기운이라도 당연히 믿져야 본전인데 드릴 수 있는 것만 해도 참으로 기쁘군요. 그러면 세레모니로 좋습니다. 이왕 이렇게 뜬 거 한번 메타모 에픽까지 특수장비, 군신, 마법석 얻어서 갑시다. 풀셋 완성. 여러분들 축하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이 군마갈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보셔서 좋아요 누르기 싫으신 건 압니다. 다만 싫어요만 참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 기운 받아가서 다들 원하는 에픽, 원하는 신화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군마갈이라니 쌍기린이시구만. 이번 21년 운 다 쓰셨구만 흐흐흐.
<laughs> 설마요. 이렇게 해서 20년 후 도박 싹 다 망한 거 이걸로 대체됐다고 생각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원하는 에픽과 신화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끝!